그럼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. 이정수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님 나오셔서 회기 결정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이정수 의원입니다. 제이백삼십육 회 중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근본 임시회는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대전광역시 중구 소송유공자 포상금 지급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당면한 현안 사항을 처리하기 위하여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십사 일간 운영하기로 운영위원회에서 합의하였습니다. 의원 여러분, 근본 회기에 처리한 현안들을 보다 알차고 내실 있게 심의할 수 있도록 당 의원에서 합의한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정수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방금 설명 들으신 바와 같이 이번 제이백삼십육 회 중구의회 임시회 회기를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십사 일간으로 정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제이백삼십육 회 중구의회 임시회 회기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십사 일간으로 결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은 배부하여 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